어, 오븐에서 이렇게 예, 항목 이렇게 클릭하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똑같은 요소 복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마우스 포인터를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이게 이제 가이드라인이 생기는데 위에 이렇게 뭐 초록색으로 이렇게 선 생기는 거 보이시죠? 예. 이게 이제 정렬을 예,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가이드 선이 나와요. 어, 그리고 요 이제 사이에 이제 어떤 간격을 내가 좀 예? 예, 넓히고 싶다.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예, 뭐 이, 이 메뉴와 메뉴 사이에 뭐 이렇게 간격을 좁히든지 아니면 넓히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작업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드래그 하시면 요 화면이 좁잖아요, 그죠? 예, 요 화면이 좁은데 어, 여기 이제 드래그 하시면은 예, 예, 그 뒤에 숨어 있는 여기까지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웹에서 컨트롤 누르고 zoom in zoom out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 그 키보드 상에 어, 왼쪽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위로 밀고 아래쪽으로 당기고 하시면 예, 요 영역 예, 이게 요렇게 이제 전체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 페이지 전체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요렇게 주, 그 컨트롤 키 누르고 zoom in zoom out 요렇게 해서 적당한 화면으로 본인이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편집 작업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 또 뭐 해볼 거냐면 간단하게 여기, 여기 안쪽에 요소가 많잖아요, 그죠? 어, 많은데 일단은 어, 여기 이제 그, 자, 요 untitled 돼 있는 이 부분을 예, 클릭하셔가지고 요거는 이제 메인이라고 영문으로 메인, 예, 어, 메인이라는 페이지 이름으로 주겠습니다. 메인 페이지고요. 예. 그래서 이제 요 그 여기서 이제 위에 보시면은 어, 페이지 메뉴가 있고요. 예. 자, 여기 이제 새 페이지 삽입, 그다음에 요 편집 할 수 있도록 페이지 복제, 삭제, 이름 바꾸기, 뭐 페이지 내려받기, 전체 페이지 내려받기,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예. 웹페이지 테스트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새 페이지 삽입이라는 거를 한번 눌러 볼게요. 예. 자, 새 페이지 삽입하면 빈 이렇게 예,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어, 요 여성 의류, 예, 여성 의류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메인 페이지가 있으면 서브 페이지 이렇게 만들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는 여성 의류 페이지라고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그리고 페이지 하나 더 넣어 볼게요. 예, 페이지 눌러 가지고 새 페이지 삽입. 요거 이제 남성 의류. 예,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 페이지에 보면 고객센터라는 거 있죠. 고객센터. 예, 고객센터 페이지까지. 예, 여기서 페이지에서 새 페이지 삽입. 예, 그래서 고객센터. 예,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일단 예, 예, 페이지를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대박 쇼핑몰 홈이고요. 예, 이제 여기서 이제 여성 의류를 클릭을 하면 여성 의류 쪽으로 갈 거예요. 어, 그런데 이제 지금 비어 있기 때문에 이게 여성 의류라고 뭔가 표시해 주면 좋겠죠. 어, 그래서 자, 아까 여기 지금 헤딩 쪽에 요 부분 사용해 보셨습니다. 그죠? 예. 요거 이제 헤딩 쪽 이렇게 눌러 가지고 예, 요거 드래그 해서 이렇게 하시면 여기 이제 어, 바깥쪽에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다음에 이제 요 더블 클릭해 주시면 편집 상태로 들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 여성 의류 이렇게 제목만 일단 넣어 줄게요. 이렇게. 그 요거 이제 컨트롤 C 해가지고요. 예, 남성 의류 요 페이지에서 컨트롤 V 해서 예, 글자 이렇게 바꿔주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남성 의류. 음. 그리고 또 고객센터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컨트롤 V 해서 자, 안에 글자 더블 클릭해서 예, 고객센터. 예. 일단 제목만 넣어줬습니다. 자, 그러면 자, 어, 페이지가 지금 우리가 이제 웹사이트라고 하는 거는요. 어, 웹페이지가 이런 이제 종이 한 장이죠. 이런 한 장 한 장 이 페이지라 그러잖아요. 그죠? 이 페이지들이 모여서 웹사이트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메인 페이지가 있고 이제 서브 페이지가 있는데 서브 페이지는 여성 의류, 남성 의류, 고객센터 어, 요렇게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어, 이 안에 다양한 우리가 레이아웃 배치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요소들을 예, 이렇게 이제 뭐 사용한다 그러면 그런 요소들을 여기 이제 찾아가지고 예, 그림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화면 설계를 할 수가 있어요. 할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간단하게 자, 이렇게 이제 메뉴 부분에 여기 여성 의류 부분 있죠. 홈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홈 먼저 찍고요. 우클릭 한번 해보세요. 자, 버튼이 네 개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요거 오른쪽 버튼 클릭해 보세요. 어, 여기서 오른쪽 버튼 이렇게. 예, 그러면 밑에 보시면 연결하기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화면 설계한 거를요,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자, 실행을 할 때 이제 하이퍼링크를 걸어주는 건데 연결하기 들어가서 예, 보시면 앞에 요거는 링, <clears throat> 자, 링크 연결 정보 지금 없, 없다는 거죠. 예, 어, 지금 이제 어, 링크 되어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링크 연결 정보를 삭제하거나 설정하지 않으려면 이 상태에서 적용하기를 클릭해 주세요. 예. 요 뒤에 보시면 페이지가 나옵니다. 페이지 눌러주세요. 예, 페이지 누르니까 자, 메인, 여성의류, 남성의류, 고객센터인데 보통 우리 홈페이지에서 홈을 누르면 어떻게 돼요? 메인 페이지, 요 홈페이지를 출력해 줘야 되죠. 그래서 이거 자기 자신이잖아요. 메인. 그죠? 어, 요걸 이제 적용하기 눌러주세요. 적용하기. 됐죠? 예, 다른 거 아니고 홈, 자기 자신 페이지 이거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요 이제 두 번째 여성 의류도 우클릭 하셔가지고 링크 연결하기 들어가 보세요. 그래서 이제 페이지 또 누르세요. 자, 요 여성 의류를 클릭했을 때는 어디로 가야 되냐면 여기 밑에 페이지 번호, 요 페이지 이제 그 이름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여성 의류라고 나와 있죠. 요 페이지를 선택해 주세요. 예. 그리고 적용. 됐어요? 그리고 남성 의류 우클릭 해 주시고 또 링크 눌러 주시고 페이지 들어가신 다음에 남성 의류 클릭한 다음에 적용하기 눌러 주시고 됐어요? 그리고 이제 요 마지막에 고객센터, 자, 우클릭 해 주시고 자, 링크 연결하기 눌러 주시고 페이지 들어가신 다음에 고객센터, 예. 다음에 적용하기. 됐죠? 자, 근데 자, 요 메인 페이지는 이렇게 메뉴가 있어서요. 이거 누르면 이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여성 의류나 남성 의류나 고객센터로 이동한 이후에 다시 다른 페이지로 이동하려고 그러면 안 되죠. 지금은. 일단 여기까지만 작업할게요. 여기까지만. 좀 불편하긴 한데 수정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제 작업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작업한 거를요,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실행은 자, 위에 보시면 플레이 버튼 나옵니다. 그죠? 예, 요 플레이 버튼을 예, 이렇게 하시면 뭐 큐알 코드, 유알엘 이렇게 나오는데 플레이 버튼 한번 눌러보기, 새 창으로 보기 있죠? 어, 요 새 창으로 보기를 한번 눌러보세요. 예, 새 창으로 보기. 왜냐면 다른 사람한테 보여줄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볼 거 아닙니다. 그죠? 그냥 우리 지금 쓰고 있는 컴퓨터에서 바로 볼 거예요. 그래서 새 창으로 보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자, 오븐 점 아이오 어, 내용에서 이 페이지의 수정사항이 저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계속 진행하시겠습니까? 해서 예, 요걸 이제 우리가 저장을 해줘야 되는데 저장 버튼을 안 눌러줘서 그런데 확인하시면 돼요. 그냥. 예. 자, 확인.
예. 그럼 옆에 여기 팝업 차단 나오는데 팝업을 차단 해제해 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 눌러 가지고 예, 팝업 차단됐으면 이게 안 떠요, 결과가. 그래서 요거 눌러서 자, 요 상단에 보시면 오븐 아이오에서 자, 팝업 및 redirection을 자, 항상 허용 예, 체크해 주시고 예, 완료해 주시면 돼요. 완료. 예, 요거 눌러 주셔야 됩니다. 여기 팝업 요 빨간색 요거 아이콘 뜨거든요. 요런 분들 화면에 뭔가 나오시는 분들 상관없어요. 근데 화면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예, 팝업 차단 요 아이콘 나오면 예, 요거 클릭하셔 가지고 예, 어, 오븐 점 아이오에서 팝업 및 redirection을 예, 항상 허용 예, 요걸 체크해 주시고 예, 요거 클릭해 주시고 확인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완료. 예, 됐죠? 다시 실행 한번 해볼게요. 예, 일단 저장 버튼 한번 눌러 줄게요. 저장 버튼 눌러 주시고 예, 저장 한번 눌러 주시고 어, 아까 저장 안 됐었잖아요. 그죠? 저장 한번 눌러 주시고 다시 실행 한번 해볼게요. 웹 테스트 실행. 어, 그러니까 브라우저 창처럼 창이 하나 열리죠. 요거 우리가 방금 prototyping 한 거예요. 자, 여기서 여성 의류 한번 눌러볼까요? 자, 여성 의류 한번 눌러보세요. 여성 의류 쪽 갔죠? 그죠? 근데 우리 브라우저에서 보통 이전 페이지 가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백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전 페이지로. 요 밑에 보시면 여기 이전 페이지예요. 눌러보세요. 다시 남성 의류 한번 눌러볼까요? 예, 남성 의류 눌러오시면 남성 의류 쪽으로 갔죠? 예, 다시 백, 백. 이번에는 이제 고객센터 누르시면 고객센터로 갔습니다. 자, 요거 우리가 간단하게 prototyping 작업을 해서요. 지금 이제 완성된 거를 실행을 한번 해보신 보신 거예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메인 페이지를 화면 설계를 하고 이제 여기 요소들이 되게 많아요. 그죠? 어, 그다음에 뭐 회원 양식 같은 거, 우리 가입 폼 같은 것도 만들 수가 있고, 어, 다양하게 많습니다. 뭐 그래서 표 같은 것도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거는 각 페이지 여러분들이 이제 만들려고 하는 메인 페이지와 서브 페이지를 실제 여러분들이 그려가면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일단 여기서 이제 X 버튼 눌러가지고 일단 닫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불편했던 거 해결 좀 해볼게요. 자, 여기에 지금 우리가 이제 제목 넣고 메뉴 넣는데 이거 외에 요소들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제 하나씩 하나씩 넣어 가지고 예, 이용을 해 보시면 되고, 화면 이제 설계할 때 화면 그린다고 보시면 되겠죠. 화면에 내가 원하는 그런 이제 모양과 비슷한 그런 모양으로 만들 때 이런 요소들을 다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자, 요 부분 이제 그 홈 다음에 뭐 여성 의류, 남성 의류, 뭐 고객센터 이렇게 있는데 어, 요 부분을 예, 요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예, 가운데 부분만. 자, 이거 드래그 하실 때 요 대박 쇼핑이라고 되어 있는 이 제목 들어간 부분까지 이렇게 보시면 파란색 나오잖아요. 이거 말고 여기 밑에 있는 부분만 예, 이렇게 잡으시면 이렇게 뭔가 이제 선택이 되죠. 예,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눌러 보세요. 예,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자, 요 메뉴를요 그룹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룹으로. 예, 요거 지금 하나하나 별개잖아요. 어, 묶어주는 거예요, 하나로. 예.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그룹으로 묶어 보겠습니다. 묶었죠? 자, 제가 이제 이거를 그룹으로 묶은 이유는 이렇게 그룹으로 묶어 놓으면 얘를 클릭했을 때 전체가 선택돼요. 그래서 이 전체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죠. 그죠? 위치 이동할 수 있고 이 네 개의 요소를 하나의 요소로 예, 묶을 수가 있어요. 그룹으로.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자, 우리가 이 그룹으로 묶은 거를요. 자, 이거를 컨트롤 C 해가지고요. 예, 여기서 어, 여성 의류에서 컨트롤 V 해보세요. 어, 다 하지 마시고 요것만 할 거예요. 그러면 여, 여기에 자, 만든 메뉴를요 그룹으로 묶고 예, 똑같은 기능을 할 수 있는 예, 내용으로 여기에 이제 메뉴 부분을 그룹으로 묶은 메뉴 부분을 붙여 넣겠습니다. 그죠? 예, 그룹으로 안 묶으면 여러분들이 전체 선택해서 복사해서 붙여 넣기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선택할 때 잘못 선택하시면요 뭐, 뭐 이게 하나씩 빠지고 그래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룹으로 묶어 준 거예요. 자, 다 됐었으면 다시 여기 이제 여기 저장 한번 눌러 주시고요. 예, 요 디스켓 아이콘 저장 한번 눌러 주시고 예, 플레이 버튼 한번 더 눌러 볼게요. 자, 요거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게요. 자, 여성 의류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여성 의류, 여성 의류 눌러 보세요. 자, 위에 보시면 여성 의류로 바뀌었습니다. 그죠? 예, 홈 다시 눌러 볼게요. 홈, 홈 어떻게 돼요? 자, 쇼핑몰 메인 페이지에서 여성 의류 쪽으로 갔다가 다시 홈페이지로 가죠. 예, 메뉴를 지금 구현을 한 거예요. 이제 사이트 이제 요 크기는 뭐 실행데스 크기는 이렇게 늘려 보시면 이제 전체 화면 나오고요. 여기에 이제 각가지 각가지 여러 가지 요소들을 여러분 이제 레이아웃 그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이제 프로그램적인 어떤 어떤 이제 어 그 실행되는 요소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요소들 같은 것도 예, 어 배치를 하겠죠. 어, 페이지에 따라서 어 뭔가 입력을 받아서 처리하는 부분도 있고 그 내용을 이제 출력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죠? 예.
자, 그러면 다시 여기 X 버튼을 눌러서 다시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요 여성 의류라고 되어 있는 이제 요, 요 페이지에서 요 클릭하시면 돼요. 이게 페이지 여기 전환할 때는 요 앞에 걸 누르시면 돼요. 이 앞에 거 페이지를 클릭하시면 페이지 이름 있죠. 요 이름은 언제든지 수정 가능하고요. 요 페이지 이름이 반전이 됩니다. 됐죠? 예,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여성 의류 쪽에 사실 이 메뉴를요, 여기 대박 쇼핑몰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의 거를 우리가 복사해서 사용했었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요 부분을, 자, 의류, 여성 의류 요 복사해서 사용했던 부분을 지울게요. 클릭하고 delete 키 지웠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이제 메인 페이지에서요. 자, 요 지금 아까 요 홈부터 해서 고객센터까지 이 메뉴를요, 하나하나 복사해서 붙여넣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자, 여기 이제 보관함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어, 주로 이렇게 이제 많이 사용되는 그런 요소들은 보관함에 이렇게 보관해 놨다가 어, 여기 거를 그냥 땡겨 오면 돼요. 그러니까 어, 지금은 페이지에 요소가 몇 개 없어요. 그죠? 어, 몇 개 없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씩 복사해서 쓰는데, 어, 모든 페이지에 주로 많이 이제 사용되는 요소들을 위에서 작업해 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러 페이지에 사용이 된다 그러면 이런 내용들을 요 보관함에다가 보관을 해놨다가, 우리 창고 개념이에요. 창고 개념. 어, 보관을 해놨다가 이 보관함 안에 있는 내용을 끄집어내서 페이지에 어, 그 레이아웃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예, 요 부분을, 예, 드래그 해가지고 여기 한번 넣어 볼게요. 어, 잠깐만요. 어, 지금 여기서 이쪽으로 드래그는 안 된다, 그죠? 어, 그래서 이 지금 그 보관함에, 자, 어, 자, 여기 이제 보관함에 집어넣을 때는 지금 drag and drop 기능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구현이 안 됐어요. 예, 이게 지금 보면 제가 넣으려고 보면 밀려가 버리잖아요, 그죠? 예, drag and drop 기능까지는 아직 안 됐어요. 그래서 보관함에 보관할 때는 요소를 우클릭하고, 예, 보내기에 보시면 보관함이 있어요. 예, 이거 눌러주시면은, 예, 여기, 예, 모양 들어가죠. 그래서 요거, 요 부분은, 예, 메뉴 부분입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이걸 더블 클릭하니까 이렇게 나타나고요. delete 하면 지워져요. 그래서 자, 여성 의류 가서 더블 클릭, 예. 예. 그래서 남성 의류 가서 더블 클릭, 예. 이런 식으로 또 고객센터 가서 더블 클릭, 예. 예.
자, 지금 이제 보관함이라는 게 참고 개념이고, 자, 우리가 이제 메인 페이지뿐만 아니라 이제 서브 페이지를 만들 때 서브 페이지가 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하시는 페이지가 이렇게 뭐 두세 페이지로 끝나겠습니까? 아니겠죠. 어, 실제 이제 그 포트폴리오 작업하시면 이게 뭐 수십 페이지 나올 거예요. 그죠? 어, 실제 뭐, 뭐 삼십 페이지 이상 나오든 뭐 오십 페이지 이상 나오든 그 정도 나올 겁니다. 그죠? 예, 그러면 그런 이제 페이지에 사용되는 그런 요소들을 다 하나하나 여기서 가져와서 만들고 뭐 색 크기 바꿔주고 색상 바꿔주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이제 잘 만들어 놓은 그런 이제 모양들을 여기 이제 보관함에 이렇게 넣어놨다가 이제 여기 이제 참고 개념이라 그랬죠. 예, 요걸 이제 꺼낼 수 있는데 제가 방금 이제 드레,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꺼내 왔고요. 그 드래그해서 드랍해도 이렇게 나 되네요. 그죠? 그래서 더블 클릭해도 어, 이렇게 삽입이 되고, 예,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또 저장해서요. 자, 보관함이라는 걸 사용을 해봤어요. 저장하고 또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예, 그러면 대박 쇼핑몰 메인 페이지고요. 자, 여성 의류, 남성 의류, 고객센터, 남성 의류 갔다가, 예, 또 고객센터 갔다가 여성 의류 갔다가 홈으로 갔다가, 예, 그죠? 어, 밑에 안에 쪽에 실제 이제 컨텐츠 내용은 없는데, 자, 이렇게 이제 내비게이션을 만들었어요. 예. 어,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제 그러면 이제 보관함에 이렇게 있는 걸 가지고 사용을 했는데, 어, 요거 일단 지우고요. 요것도 지우고, 자, 요것도 지우고요. 자, 보관함에 있는 거는 지우는 거는 뭐 이렇게 우클릭 해보시면 보관함에서 삭제하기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 개념이라 그랬죠. 예, 내가 앞에서 뭔가 만들어서 지금 이제 메뉴 같은 경우는 그룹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죠? 덩어리로 해서 자, 보관함에서 삭제하기 하면, 예, 이렇게 이제 삭제도 돼요. 자, 이번에 이제 뭐 할 거냐면, 자, 여기 이제 홈, 여성 의류, 남성 의류, 고객센터가 있어요. 그죠? 예, 요거를 자, 클릭해서 우클릭 한 다음에 어, 여기 이제 템플릿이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템플릿. 예. 요 템플릿에 이제 보면 템플릿으로 복사라는 게 있고요. 연결된 템플릿 동기화라는 게 있고, 어, 템플릿 뭐 위치는 유지라고 되어 있죠. 그죠? 템플릿 동기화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요 템플릿 복사 어, 를 일단 눌러주시고, 예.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성 의류 가서 또 우클릭 하셔가지고, 예. 자, 여기 보면 템플릿 다시 들어가 보세요. 템플릿. 템플릿 들어가시면 템플릿 붙여넣기라고 나오죠. 예, 요걸 선택해 주세요. 자, 아까는 우리가 요 보관함을 사용한 거고요. 요거는 이제 템플릿이라는 걸 쓰는 건데, 요 템플릿은 아까와 좀 다르죠? 뭐가 다릅니까? 자, 다시 볼게요. 자, 우클릭해서 템플릿을 우리가 복사해 놨기 때문에 붙여넣기를 여러 번 할 수 있었거든요. 자, 여기서 어, 붙여넣기 하는 거 어떻게 해요? 뭔가 차이점 모르겠어요? 자, 우클릭해서 템플릿 붙여넣기 요래 놓고 저장하신 다음에 실행해 보세요. 아까하고 달, 다른 화면이 나올 거예요. 자, 뭐가 다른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홈, 여성 의류, 남성 의류, 고객센터, 홈 어떻게 돼요? 아까 요 보관함에서 예, 우리가 요 메뉴 부분을 보관해 놨다가 이거 보관함에 있는 거를 이제 더블 클릭하나 드래그해서 메뉴로 다시 이제 여기 창고에 있는 거를 꺼내 와서 쓰는 그런 개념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했을 때는 우리가 직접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위치를 맞춰줬죠. 예, 그래서 이 메뉴를 누를 때 들썩들썩 했잖아요. 그죠? 예, 남성 의류 누르고 고객센터 누르고 홈 누르고 했을 때, 예, 이 부분이 들썩들썩 했죠. 템플릿은 여러 페이지, 여러 페이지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템플릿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 위치가 딱 고정이 돼 있죠. 예, 우리 템플릿 붙여넣기 했을 때도, 예, 요 원본이 있는 그 위치, 위치 다른 페이지에도 요 원, 원본에 있는 위치에다가 예, 요 템플릿을 그대로 붙여넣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다, 그런 다음에 자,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걸 이제 닫고요. 어, 제가 이제 템플릿을 지금 쓰고 있는데, 음, 자, 여기 이제 대박 쇼핑몰, 자, 여기서 어, 요 홈, 홈 부분의 글자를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요거 이제 한글로 되어 있는 거를요, 영문으로 H O M E 홈이라고 영문으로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홈. 예. 한글로 홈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요, 예.
되셨나요? 자, 요거 되셨으면 이제 요 메인 페이지 말고 여성 의류, 남성 의류, 고객센터 있는데 한번 더 가볼게요. 자, 여성 의류, 남성 의류, 고객센터 이렇게 있잖아요. 자, 템플릿 개념으로 복사를 한 거예요. 템플릿. 그래서 요 템플릿의 원본 부분을 제가 이렇게 홈이라고 한글로 되어 있던 부분을 영문으로 바꿨죠. 근데 이 템플릿을 제가 여성 의류에도 복사했고 남성 의류에도 복사했고 고객센터 복사했는데 어, 각 페이지에서 다른 페이지로 이동 가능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메뉴는 다 이렇게 상단에 이렇게 지엠비 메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동일한 메뉴가 떠요. 근데 이제 여기 우리가 작업하다 보니까 아, 이거 한글로 홈이라고 되는 거를 영문으로 바꿔야 되겠다. 바꿨어요. 그러면 서브 페이지가 엄청나게 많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각각 이거 눌러서 다 HOME, HOME 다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되게 불편하죠. 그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템플릿으로 지금 하기 때문에 자, 여기 우측 우측 버튼 눌러서 아까 템플릿으로 다 복사를 해 넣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측 버튼 눌러 가지고 템플릿 옵션을 가신 다음에 자, 여기 이제 어 연결된 템플릿 동기화 이거 한번 눌러 볼게요. 그리고 예. 요거는 지금 예. 예, 다른 뭐 화면 바뀌는 게 없죠. 그냥 밑에 다시 예, 템플릿 동기화 이것도 한번 눌러볼까요? 예. 자, 지금 이제 어, 동기화를 시키려고 그러는데 그냥은 지금 안 되죠. 자, 그 밑에 그러면 이게 이제 원본이고 원본에서 제가 방금 동기화 메뉴 사용했고요. 어, 이 그 복사본에서 다시 템플릿 예, 연결된 템플릿 동기화 한번 눌러볼게요. 어, 얘도 예. 자, 그리고 뭐 바뀌지 않습니다. 그죠? 예. 템플릿 동기화 위치는 예, 안 나오죠. 예. 자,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예. 자, 보기가 있고 템플릿 어, 자, 시 있는데 음.